반갑습니다. 무슨 얘기부터 해야 될까요? 저는 사실 선교사는 아니고요. 선교를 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아직 파송을 못 받아서 목사 신분으로 선교를 하고 있고 난민 선교를 하고 있어요. 제가 주로 만나는 친구들은 난민이 사실은 종류가 많거든요. 난민이 종류가 그냥 난민이 아니고 난민의 지위를 얻은 공식적인 난민이 있고 난민의 지위를 얻지 못한 이제 집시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국적조차 없는. 제가 만나는 친구들은 쿠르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다른 나라로 월남을 해서 태어난 국적 없는 쿠르드 친구들 사역을 하고 있고, 주된 사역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사역인데 창업 선교 사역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복음화를 위해서 현지 성경 공부, 현지어로 성경 공부를 번역하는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혼자 하려니까 힘들겠죠? 기도 많이 해주세요. 제가 다른 거 부탁드릴 건 없고요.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진짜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요. 이건 나중에 설교 시간이 짧으니까 제가 설교를 좀 집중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죠? 다 암송도 하고 계신 말씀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로마서는 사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로마서 1장에서부터 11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12장에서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실천적인 부분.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어떤 성경에 나와 있는 교리에 집대성되어 있는 부분이 로마서 1장에서부터 11장까지의 내용으로 신학적인 대부분의 내용이 갖춰져 있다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되게 중요한 본문인데, 이 중요한 내용들, 예를 들면 뭐 인간의 죄, 그 다음에 칭의, 성화, 근데 유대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것들이 이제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 써 있는데, 그 모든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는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돼? 라는 걸 12장 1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쭉 나온 거거든요. 사실 오늘 12장 전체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짧아서 1절 말씀을 하고 그 뒤에 말씀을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읽어주세요. 꼭 집에 가셔서 읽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그러면 실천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하노니 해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하노니 뭐를 하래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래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로마서를 누가 썼습니까? 바울이 썼죠. 근데 바울은 뭐에 정통한 사람이었죠? 구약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말, 이 컨텐츠를 놓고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라는 말이 사실은 구약 율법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구약의 법에 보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이 어때야 되죠?
흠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흠 있는 건 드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죠? 그러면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래. 그러면 제물을 드릴 때 구약법에 따르면 제물은 죽어야 돼요, 살아야 돼요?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흠도, 우리 몸은 죽지도 않고 흠도 많은데, 여러분 흠 많죠? 저만 많은 거 아니죠? 네, 흠 많잖아요, 우리가. 근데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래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구약 성경을 꼼꼼하게 읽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다 가지고 계시죠? 성경 다 가지고 말씀 한 구절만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레위기 22장 23절 말씀이에요. 레위기 22장 23절 말씀. 다 찾으셨죠? 자, 어플로도 찾으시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자원제물로는 쓰면 서원제물로 드리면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은 너희가 자원 제물로는 드릴 수 있으나 서원 제물로는 여호와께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구약의 제사가 5가지 제사가 나와요. 뭐냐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렇게 5개 제사가 나오는데, 번제, 소제, 번제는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완전한 헌신, 완전히 다 하나님 것이다 라는 걸 드리는 거고, 소제는 가루로 빻아서 드리는, 그 다음에 화목제는 하나님께, 화목제 안에는 또 세 개의 제사가 있는데 이건 좀 이따 마지막에 할게요. 그 다음에 속건제는 뭐냐면 성물이 더러워지거나 배상의 개념, 다른 사람의 것을 해하거나 뭐 망가뜨리거나 했을 때 배상의 개념으로 드리는 게 이제 속건제. 그 다음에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할 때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그런데 이 화목제 안에 보면은 또 세 개의 제사가 있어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거기에 보면 이제 어떤 제사들이 있냐면 서원제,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1년 동안 하나님께 뭐 헌신하겠습니다 하는 서원제가 있고요. 또 두 번째가 이제 감사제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 너무 많은 것을 받아서 너무 고마운 거야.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드리는 게 뭐냐면 감사제예요. 그리고 마지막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22장 23절에 나오는 뭐예요? 자원제예요. 근데 여기 22장 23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소나 양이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 이거 뭘 뜻하냐면 장애가 있거나 다리가 짧거나 길거나 문제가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도 되는데 그건 뭘로만 드려도 된대요? 자원제만 드리면 된대요. 그러면 자원제는 뭘까요? 자원제는 하나님께 받은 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받은 게 없어. 내 삶이 화평하거나 평탄하거나 평화롭거나 기분이 좋거나 나쁘거나 이런 거에 상관없어요. 어떨 때 드린 거냐면 그냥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너무 좋아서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고 싶은데 드릴 게 없는데 좀 허물이 있는 거, 알록지거나 다리가 길거나 좀 허물이 있어도 이거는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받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걸 드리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그냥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 너네가 좀 흠 있는 거 가지고 나와도 그래 내가 받아줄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구약의 말씀을 오늘 12장 1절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저는 이 12장 1절에서 드리는 영적인 예배, 영적인 제사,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제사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제사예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 제가 사실 선교지에 좀 오래 다녔어요. 중국에서 우리 이용 목사님 만나고, 목사님 저희가 몇 년을 같이 살았죠? 한 5년? 하여튼 계속 같이 살았죠, 저희가. 목사님 떠나시기 전까지 계속 제가 같이 살았으니까. 중국에서 6년, 저는 6년 좀 넘는 시간을 살았고요. 그 다음에 카타르에 나가서 한 4년 반 정도 한인 목회를 했고, 지금은 조지아에서 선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20대 중반부터 저는 한국에서 살았던 시간보다 해외에서 나갔던 시간이 더 많아요. 근데 한국에 들어와서 목사님들을 만나고 성도님들을 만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얘기를 많이 듣게 되냐면 너무 힘들대요. 상황이 너무 어렵대요. 교회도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다 너무 어렵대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거 안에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세계, 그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게 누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에 들어가려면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 자원하는 마음이 회복되지 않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세상은 점점 힘들어질 거예요. 그죠? 세상은 점점 힘들어져요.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이요, 똑같이 우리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우리보다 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도 많아요. 요셉도 그랬죠. 아브라함도 그래요. 믿음의 조상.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인도했지만 사람들에게 지탄받는 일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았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가지고 있었던 공통점이 뭐냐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아멘이시죠? 주일이 돼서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남이 내가 집사니까 장로니까 누가 찔러서 교회 봉사하고 계시죠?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우리 청년들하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약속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정직하자. 또 하나 자원하자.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주보 만들지 마세요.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봉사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고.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이 기분 좋게 예배하는 것 같아요? 편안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원하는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반대하는 세력이 우리 안에 있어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걸 수도 있고요. 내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일 수도 있어요. 그게 분노일 수도 있고요. 상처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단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지금 마음이 너무 쓰리거든요. 제가 누가 너무 밉거든요. 근데도 제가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 앞에 갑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자원 제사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예배예요. 삶의 제사예요. 그럼 여러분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이 드리고 있는 삶의 제사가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아, 애새끼는 낳아놨더니 분유는 먹여야겠고 가서 힘들지만 어떻게든 돈이라도 벌어야겠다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마음도 귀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자녀를 하나님이 주셨지. 그래, 하나님이 주신 자녀, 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녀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신다면 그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 생활 마찬가지예요. 교회 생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잃어버린 자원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야 될 시기예요. 오늘 목사님하고 아침에 앉아서 많이 얘기했어요. 교회가 어렵다, 사회가 어렵다. 그걸 뚫을 수 있는 방법은요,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완전한 길을 보여주지 않으세요. 하나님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 다 응답하세요? 응답 잘 안 하시죠? 잘 안 하세요. 하나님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다 딱 완전, 하나님 제가 차가 필요합니다. 차를 딱 주세요. 하나님 제가 집을 원합니다. 집을 기도하면 딱 주세요. 주시면 할렐루야죠. 진짜 할렐루야, 할렐루야인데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건 뭐냐면 기회와 가능성이었어요. 금수저든 은수저든 흙수저든 동일하게 하나님은 완전체를 주지 않으세요. 완벽한 상품을 주지 않으세요. 자원하는 자들 마음으로 나오는 자들에게 기회와 가능성을 주세요. 그 기회와 가능성에 우리의 사업의 성공이 있을 수도 있고 신앙의 성숙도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큰 기회와 가능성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그 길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셨죠? 어떤 길로 오라고? 좁은 길이에요? 넓은 길이에요? 좁은 길로. 여러분, 좁은 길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길이 협착하다라는, 원어로 보면 협착하다라는 뜻인데 길 보폭은 똑같아요. 길의 폭은 똑같아요. 근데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면 장애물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려면, 좁은 문, 여러분 옛날에 인디아나 존스 보셨나요? 너무 우리 세대인가? 지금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인디아나 존스라고 있어요. 옛날 옛날 영화예요. 근데 거기 보면 그 좁은 문에 들어가려면 좁은 문을 일단 찾아야 돼. 막 덩굴에 가려져 있고 막 그래요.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어떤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러면 그 문에 들어가려면 몸에 가지고 있는 게 많으면, 가지고 있는 짐이 많으면 들어가기 쉬워요, 어려워요? 다 벗어야 돼요. 막 다 벗어야 돼. 가방에 있는 백도 벗어야 돼요. 근데 그 좁은 문에 들어갔더니 더 협착해져. 왜? 장애물이 너무 많아. 근데 본문에 뭐라고 써 있냐면 거기에 예수님이 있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있으니 빛이 있으니 거기에서는 장애물이 있어도 피해가고 넘어갈 수 있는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넓은 길엔 예수님이 없어요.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좁은 문에 들어가야 돼요. 자원하는 문으로 넓은 문에 들어가는 순간 암흑이에요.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캄캄한 밀실에 혼자 서 계셔 본 적 있으세요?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1년 단기 선교를 했는데 거기는 구름이 끼면 가로수가 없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완전 암흑이에요. 구름 끼는 날은. 그래서 제가 길을 걷다가 더듬더듬 길을 갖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알코올 중독자가 여기 앞에서 이렇게 탁 나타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시골에서. 그래서 저한테 술 사달라고. 근데 마침 저에게 돈이 없어가지고, 아, 돈 없어서 못 사줘. 그럼 원래 안 사줘, 있어도 안 사줬겠지만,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사람이 얼마나 민감해지고요. 얼마나 날이 곤두서는지 아십니까? 누가 옆에 와서 톡 건드리기만 해도 짜증이 나는 거예요. 지금 밖에 나가서 누가 부치기만 하면 짜증나죠? 그런데 어둡기까지 해봐요. 이 더위에 어둡기까지 해봐요. 여러분, 빛 대신 주님 있는 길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좁은 길에 서 있는지 넓은 길에 서 있는지 어떻게 하냐면, 누가 좀만 건드려도 그냥 건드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 씨, 내가 이런 마음으로 사신다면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으로 넓은 길에 들어가신 거예요. 하나님 기뻐 받으신 제사가 아니에요. 삶의 제사 되지 않습니다. 영적 제사 되지 않습니다. 아, 목사님 오셔가지고 좀 축복되는 말씀 좀 해주시지. 뭐 그렇게 도전되고 막 힘든 길 가라고 얘기하대요. 근데 이게 사실이에요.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바가 그래요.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받고자 하시는 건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많은 헌금, 많은 헌신 좋죠. 근데 더 중요한 건 우리 안에 있는 그 자원하는 마음.
어느 순간 이걸 잃어버렸어요. 헌금을 하면서도 인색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되어가요. 다행히 하나님이 우리의 목숨을 걷어가진 않으세요. 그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진짜 냉정하게 나는 하나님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가? 나는 진짜 하나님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게 영성 있는 사람이거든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섬기는 사람이. 영성 있다 그러면은 되게 이상한 말 같잖아요. 막 손수건 하나 던지면 막 다 쓰러지고 막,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그런 사역하는 분들 계세요. 막 이상한 사역하는, 귀신 나오라고 막 여기 명치 누르면서 귀신 나와! 몇 마리야? 5마리인가? 막 그러면 나왔어. 막 뭐 타고 갈 거야? 자동차 막 부릉부릉 이런 사역하는 분들 계세요. 없는 것 같죠? 선교지 가면 이상한 분들 진짜 많아요. 영성은 그런 건 아니에요. 영성을 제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찾은 영성이라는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과 누리고 있는 좋은 관계를 내 이웃과도 누릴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 영성이 깊어지겠어요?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그 깊고 숭고하신 뜻, 선하신 뜻을 정말 깊이 깨달아서 돌아와서 내 가족, 내 아내하고 내 자녀하고 내 사랑하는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그래서 타자를 향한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하나님을 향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가고 그 자원함으로 나아간 마음으로 배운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에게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영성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바운더리가 처음에는 좁을 수 있어요. 그죠? 지금은 내 가족, 내 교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근데 그럼 어떤 말씀이 부딪혀요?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부딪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그 숭고하신 뜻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거잖아요. 가시돋친 나를 끌어안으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게 안겨본 적 있으시죠? 네. 뭘 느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 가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쓰신 그 면류관이요, 사실 저는 저라고 생각해요. 그 가시 면류관이 예수 그리스도를 찌르시잖아요. 근데 그 가시 면류관의 가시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녹아지는 은혜를 우리가 묵도하고 그 부활에 동참하는 자가 된 거잖아요. 여러분에게도 가시가 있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가시가 있어요. 근데 끌어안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래서 내 안에 흐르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가시가 녹아지는 것들을 경험해 본 적 있어요? 그래야지 교회가 건강해져요. 그래야지 영혼이 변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지식만 쌓아요. 그러면 신념만 강해져요. 신념과 믿음은 달라요. 우리는 신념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신념이 뭐예요? 내 생각, 내 결정, 내가 결단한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내면의 변화는 없어요. 내가 변하지 않으니까. 근데 나는 내가 변하지 않아도 우리는 잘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 그 말씀대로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할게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나는 내 상황, 내 생각, 내 경험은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주님, 저는 진짜 하기 싫거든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 하라고 써 있으니까 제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순종해 볼게요. 하나님, 저는 교회에 봉사하기 진짜 싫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하라니까도 아니고 하나님의 교제의 중요성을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으니까 그 말씀대로 해볼게요. 하나님, 제가 저 진짜 제 믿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저도 한번 해볼게요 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숙해져요. 그런 사람이 작은 예수가 되어가는 거예요. 저는요, 진짜 자랑할 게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이용 목사님은 배운 것도 많아요. 중국에서 이거 뭐죠? 중의 나오셨죠? 제가 침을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어요. 침 맞는 게 무서워가지고. 근데 우리 이용 목사님한테 처음 맞아봤어요. 머리에다가 그것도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처음 경험하는 거요? 어려워요. 두려워요. 힘들어요. 여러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희용이 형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있었어요. 아, 저 양반이면 한번 내 머리 맡겨도 되겠다. 저 양반이 맨날 뭘 약을 다려다가 뭘 팔았거든요. 중의 하셨으니까 의사도 개업을 하셨고, 그러니까 고객들이 뭘 이렇게 인삼 같은 거 집 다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또 같이 먹는 거예요, 옆에서. 같이 먹으면서. 근데 보니까 잘해. 그러니까 신뢰와 믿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머리를 맡겨도 되겠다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그 신뢰와 믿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있으면 내가 할 수 없는 일인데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신뢰와 믿음이 우리의 자원하는 마다 밑 바탕이 되는 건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건 거예요. 뭐 때문에? 세상이 너무 힘들어서. 내 가족 먹여 살리기도 너무 힘드니까. 그러면 그 쳇바퀴 안에 살다가 주님 앞에 가요. 바울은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얘기해요. 바울이 그 얘기를 한 이유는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얻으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면 거기서 벗어나라고 얘기한 거예요? 벗어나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쳇바퀴에서 벗어나라고. 그러려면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뭔가 드리기 위해서 또 다른 뭔가를 도전해야 돼요. 내가 해보지 않았던 거. 누군가를 섬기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미워하던 사람을 용서해보는 걸 수도 있어요. 사랑해보는 걸 수도 있어요. 덮는 걸 수도 있어요. 끌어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를 찌르고 있는 그 바늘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아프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 여기 한국에 들어온 지 지금 2달 정도, 한 달 반 됐는데요. 제가 창업시켜준 두 군데가 있어요. 창업 선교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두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정희국 때문에, 희국이 때문에 내가 사업에 손해를 봤다. 제가 오더를 200개 넘게 오더를 따서 준 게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만들고 90% 불량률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만들어라. 그래서 제가 중간에서 협의를 해서 이제 70개 정도만 다시 만들어서 보내는 걸로 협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에 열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러니까 내가 5,000불을 벌게 해줬는데 5,000불 엄청 큰 돈이에요. 저도 탐나는 돈인데 제가 그걸 줬다고요. 탐나지만 그래 얘네들 더 필요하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줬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제 기분 열이 받아요, 안 받아요? 열 받겠죠. 근데 마음이 오히려 편안해지는 건 거예요. 편안해지는 거예요. 사실 억울한 마음이 안 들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마음이 오래 가지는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저를 도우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일단은 던져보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 중에 한 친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사실 쓴맛을 본 거예요. 그런데 해보지 않았으면 그 쓴맛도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믿음 없이 드리는, 자원하는 마음 없이 드리는 모든 행위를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세요. 교회를 나오시는 것도 교회의 일을 섬기는 것, 그리고 또 거기서 벗어나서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누리고 있는 좋은 교제의 관계들을 내 이웃과도 누릴 수 있는 영성 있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그 밑바탕에 믿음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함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맨날 드리고 집에 가서는 오늘 말씀 들었어 안 들었어? 어? 여보, 오늘 목사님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래. 여보 잘 들었지? 나를 자원하는 마음으로 잘 섬겨 라고 얘기하라고 정 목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본인에게 적용하는 건 거예요. 본인에게 적용하시고, 여보, 일단은 시작이 뭐부터 나가야 되냐면, 여보 미안해. 내가 그동안 당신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지 못했던 것 같아. 앞으로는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내가 내 아내를 섬길게. 여보, 내가 몸된 지체로서 주님을 대하듯이 남편을 대하지 않았어. 미안해. 내가 이제 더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겨볼게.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불편한 마음 있잖아요. 사실은 그게 제물이에요. 하기 싫은 그 마음이 제물이 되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제물을 받으신다는 믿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되면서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의 성도가 부흥하지 않아도 교회가 힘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모이셔서 기도하셔서 하늘문을 여시고 선교지를 축복하시는 것들을 저는 보게 돼요. 현지에서 보게 되면서. 기도를 해주시되 조지아 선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보다 그 땅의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그래서 그 영혼들을 잘 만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을 정 목사에게 열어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한 가지, 한국 교회가 건강해야 분점이 건강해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 군포 기쁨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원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충만해져야 선교지가 더욱 건강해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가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목사님과 연합하여서 우리 목사님들이 영혼을 하나님께로부터 맡김받은 자거든요. 그 영혼을. 목사님이 영혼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제가 선교지에서 우리 이용 목사님이 희국 목사님, 우리 교회가 진짜 기쁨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하는 그 아름다운 소식이 날마다 저에게 또 들려지는 은혜가 저에게도 있기를, 또 저도 사역적으로 좋은 축복의 소식들, 은혜의 소식들을 우리 이용 목사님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동역하시고 기도로 하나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과 통치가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군포 땅과 많은 선교지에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어느 순간 우리 마음의 중심에 습관으로 또 아무런 열정도 뜨거움도 차가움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픈 마음이 있을 때 아픈 마음 그대로 들고, 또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 그 기쁘고 즐거운 소식을 그대로 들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잃어버린 영성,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우리 마음의 불편한 것들까지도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줄 알고 있사오니 주님, 기쁨으로 나아가고 슬픔으로 나아가고 또 어려움으로 나아갈 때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모든 짐들을 주님 함께 지어주시고 가져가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깊은 뜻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통하여 우리에게 마음속에 심겨진 씨앗이 있을 줄 압니다. 삶 가운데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